안녕하세요, 유어프랜입니다. 오늘 드디어 국립오페라단에서 열리하는 라 트라비아타 공연이 있는 날이에요. 근데 저희 이번 공연 좀 우여곡절이 아주 아주 많았어가지고 공연도 제대로 올릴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다행히 올릴 수 있게 됐고요. 원인이 뭐겠어요? 당연히 코로나죠. <laughs> 그래서 저희 코로나 검사도 진짜 코를 몇 번이나 찔렀는지 몰라요, 진짜. 암튼 그래서 오늘 드디어 첫 공연하는 날이고요. 저희 진짜 진짜 열심히 많이 준비했고요. 모든 공연이 다 그렇긴 하겠지만 특히나 이번 공연은 고생한 사람이, 아, 고생을 하지 않는 사람이 <laughs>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진짜 스태프분들도 엄청 고생하셨고요. 일단 무대부터가 엄청 스케일도 크고 막 그래가지고 그만큼 보람찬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뿌리타니 때는 연출이 되게 정적이라서 좀 다른 의미로 막 힘들었다고 했었잖아요. 합창단을 아예 정말 병풍으로 쓰거나 아니면 진짜 엄청나게 막 이렇게 진짜 <laughs> 거의 진짜 유산소 운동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연습하는 내내. 액팅도 빡세고 어, 로나코 문제도 있고 사실 공연하면서 다친 사람도 많고 그래서 사실 첫 곡 때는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 첫 곡만에 가지는 그런, 그런 거를 한번 담아보려고 첫 곡부터 그냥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예술의 전당에서 만나요. 안녕. 얘는 안 가요. 내 자리. 하지만 대기실에서 먹으면 안 된다는. 뒤로 의상이 보입니다.
야, 젤로 올려놨어. 우리 선생님 젤 써가지고. 아, 네.
짠! 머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빠글빠글. 이 새끼? 나랑 오늘 밥 먹기로 했는데 미친 새끼?
미안합니다.
분자 먹고 오겠습니다.
삼백 칼로리. 아, 다 먹어. 아니,
아, 저 대기실에서 밥을 못 먹게 한다는 게 말이 되나, 정말. 그쵸? 나 혼자 말하네.
혼자 말하는 거 아니었어? 나한테 하는 말이었어?
가츠동 라면. <laughs> 뭐지? 왜 이렇게 뿌옇게 보인다. 이 가리막 때문에.
말해야지.
어, 뭐라고?
오늘은 내 물치 갔다 왔어 오늘도? 아니 내일 가. 내일 한번 오라 그래가지고 매일 가고 싶은데. 까르르 안 돼, 나.
하트 분착기. 분착기.
또 하얗다는 말 들어서 기분 좋구만.
지워졌다.
좋잖아.
여러분 오늘 첫 공이고요. 다치지 마시고 넘어지지 마시고.
저도 언니 브이로그에 나오고 싶어요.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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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말을 해야지 얘들아.
아, 나 안 돼, 안 돼?
아이고, 멀티태스킹 안 돼가지고.
말 좀 하라고 말.
아, 맞네, 맞네.
내 멍들었짱.
제 침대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 선생님
제 시네마예요. 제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질문 안 하세요?
눕방. 음악이랑 아주 정반대의 디렉팅을 하고 있죠. 그쵸?
음.
연출하면 bomba.
붐바.
포토 했다가 bomba. 아, 띠띠띠띠띠띠띠.
로봇.
어, 진짜 기계처럼 뚝딱뚝딱 뚝딱뚝딱. 그냥 가위바위보 해서 이기는 사람 말 포토 했을 때 입을 벌리고 포토를 하면은 침이 흐른다. <laughs>
칠 열려서 이게 한번 꿀꺽 해줘야 된다.
어, 아니면은 여기에 침이 말라서 <laughs> 입술이 붙어버린다, 잇몸에. <laughs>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포토를 할 수 있을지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이 시대에 약간 이효리 같은 존재?
아니지, 승려지.
어, <laughs> 어, 오케이. <laughs> 아무튼 그런 멋진 이 사람이 있는데 저희는 그 친구들이고요. 파티 같이 하는.
친구도 아니지.
<laughs> 오케이. 아무튼 같이 파티를 하는데 이 친구가 비올레타가 아파요. 뭐야? 폐렴이야?
폐병일걸?
폐병. 담배를 너무 많이 펴가지고 아.
에이즈.
<laughs> 알프레도라는 남자가 사교장에 나타나서 둘은 사랑에 빠집니다. 그리고 둘은 사랑에 빠져서 이제 검소하게 삶을 시작하죠. 산적한 시골에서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며 열심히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주인공의 아버지가 와가지고 우리 아들 만나지 말라. 하지 마라. 헤어져, 헤어져 달라. 약간 클리셰죠, 클리셰. 우리 나타나는 장면부터 설명해줘야지.
네이버 좀 찾아보자.
미친놈.
비올레타가 그 누구야, 바로네랑 이제 커플이 돼가지고 도박하는 그 파티장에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거 그 장소에 알프레도가 같이 있어.
약간 구남친을 만나는 거지.
그치.
그치?
현남친이랑. 그래가지고 막 잔뜩 그냥 어?
어, 그치, 그치. 어, 화가 나가지고, 썩 나가지고.
도끼 올라가지고 그냥 둘이서 막 싸우기 일보 직전이에요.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대기실 알려드립니다. 알프레도 선생님 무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프레도 선생님 무대로 이동해 주세요.
그래서 싸울 뻔 하다가 직접 붙지 이제 진짜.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돼서 <laughs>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야 우리가 막 해.
막 침 뱉고 난리 나지. 어머머. 누가 이기죠? 응.
가지고 저 여자애가 어, 몸 팔고 어?
어.
나쁜 년이다.
맞아, 맞아, 맞아.
알프레도가 이렇게 얘기를 해.
맞아. 그래서 너의 그냥 이제 너한테 빚진 빚을 갚겠다.
근데 우리는 어 그러면서 막 돈을 뿌려.
어, 그 도박장에서 딴 돈을.
그래가지고 우리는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래가지고 아니야 비올레타 그런 사람 아니야 하면서 우리가 이제 no 하잖아.
어, no. 어, 음악 맨날 안 맞죠?
아 절대 안 맞고 아, 뭐 오늘 맞을진 모르겠지만 그렇게 돼서 이제 알프레도가 깨닫습니다.
응? 어.
비올레타가 이렇게 나쁜 여자가 아니라는 것을 네 알게 됩니다.
착한 여자였죠. 아빠한테 개 혼나고.
아빠한테 이제 꾸짖음을 당해요.
그네 야가.
너 내 새끼 아니다. 어디 가서 박씨라 해라.
<laughs> 박, 박알프레도?
<laughs> 아, 박알프레도라고 해라.
어.
이렇게 이제 이막 이 장이 그렇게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비올레타가 아픈 것도 알게 돼요, 알프레도가. 그렇습니다. 팔뚝이 그냥 천하장사 소세지네.
<laughs> 끄덕!
저요. 돌려주세요.
여기는 결만 포함 아니에요?
네, 왜냐면은 직접 오셔가지고 보시거나 크노 들어가시면 이제 결제해서 볼 수 있거든요.
아, 맞네, 맞네. 와우.
그리고 그거 실시간으로 이제 네 보시면은 댓글 남기면 이제 또 사은품을 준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편집은 다 죄송합니다. 다 끝나고 올릴 건데요.
어 그러면은 유튜브에서 보세요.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직도 얘기하고 있네. 아직 지금 헤어져 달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나갔다. 아빠 드디어 퇴장. 브라비!
제자가 왔나봐요. <laughs>
자, 브라비는 모두가 노래했을 때.
그쵸.
그쵸.
브라바는?
여자가 노래했을 때.
브라보는?
백선이가 노래했을 때.
어, 남자가 노래했을 때입니다. <laughs> 너무 기뻐서 운대.
어. 너무 기뻐서 울어보신 적 있나요?
그 웃는 광대 약간 그 느낌. <laughs> 웃는 광대.
누구야? 우중이야?
어. <laughs> 거북목 봐. 아니 거의 여기까지 마중난. <laughs>
아, 지금 우중이가 비올레타 갔다고?
어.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그걸 얘기하냐고. <laughs> 웃는 광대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지. 별거 아닐 거야.
별거 아닐 거.
<laughs>
진짜 바보냐?
그니까.
대기실에 알려드립니다. 이막 이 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막 이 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출연자 선생님들께서는 무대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춤추고 싸우고 에스엠 플레이하고 채찍질 하고 막 가슴 만지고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막 막 그러다 오겠습니다.
맞고
안녕. 음, 우리 열심히 땀 빼고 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마지막 공연 때 뵙겠습니다. 안녕.
언니 진짜 편하겠다. 백수 언니 궁뎅이에서. 그럼 나는 종아리 한번 누워볼까?
개편해 진짜.
아, 편해.
개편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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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왜 이래?
약간 아기 심장 보는 기분인데, 언니?
그러니까 뭐야 이거?
어제 술 너무 많이 마셔서.
개편해.
대기실에 알려드립니다. 제르몽 선생님 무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르몽 선생님 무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 불태우자.
화이팅!
파이팅!
이렇게 모든 공연이 다 끝이 났습니다. 저는 대기실에 혼자 남아서 뒷정리를 다 했어요. 전 착하니깐요. 한 거의 시월부터 계속했던 공연인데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근데 내년에 순회 공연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집에 가면 맨날 꿀잠 자고 엄청 잘 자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올해는 마지막으로 나인 심포니 공연이 있어요. 그걸로 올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
백수야, 백수야, 마스크.